노동자, 서민에게 지옥, 재벌에겐 천국이었던 이명박근혜 7년. 소득 불평등과 양극화로 민생이 파탄나고 내수가 죽어서 경기는 수렁에 곤두박질 치는 시간이었다.
이 디플레 우려 때문에 참 큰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소득 불평등이 가져온 디플레이션, 이로 인한 자본의 위기. 이 위기 속에서 박근혜 정부는 어떻게든 자본의 이윤을 계속 확보할 작정이다. 이를 위해 노동자 죽이기는 불가피하다. 노동시장 구조개혁, 공공기관 2단계 가짜 정상화, 공무원 연금 개혁, 자본 배불리기의 결정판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정부는 지난 한 10년 동안 경제가 살아나기 위해서 노동자들은 지금 당장은 희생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계속 해온 거지 않습니까? 비정규직 이거 불가피하고, 그 다음에 임금을 깎아야 되는 거 이거 불가피하고, 기업이 살아야 되는 거고, 이런 이야기를 계속 해왔는데 오히려 실제 경제 상황이 지금 거의 반대로 계속 가고 있다는 거예요. 잠재 성장률 계속 떨어지고.
민주노총은 박근혜의 반노동, 반서민 정책을 멈춰 세우기 위한 선제적 4.24 총파업을 결의했다.
동지들의 힘찬 박수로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지금 노동자의 골든타임, 총파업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우리 건설 노동자들 근로기준법 한번 제대로
노동자 서민을 살리기 위한 노동자의 골든타임은 시작됐다.
총파업 투쟁으로 연금개혁 저지하자.
노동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민주노 총파업을 결의했습니다.
민주노총과 산별노조가 전국 방방곡곡을 돌고 있다.
반드시 총파업 승리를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발시는 당겨졌습니다. 현장으로부터 아래로부터 힘차게 투쟁!
파업 승리까지 끝까지 투쟁!
투사적 결단으로 일어나 싸웁시다. 일터를 멈춥시다.
총파업 투쟁을 성사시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4.24 총파업을 힘차게 준비하겠습니다.
우리 스스로 힘차게 진군해서 힘차게 승리합시다. 투쟁!
모든 걸 다 바쳐 후회 없는 한판 투쟁, 4.24 총파업 투쟁으로 달려갑시다. 투쟁!
박근혜를 탄생시킨 이곳 대구에서 박근혜 퇴진의 깃발을 높이 들겠습니다. 투쟁!
우리 노동자들의 힘을 반드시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투쟁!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힘차게 어깨 걸고 끝까지 전진합시다. 투쟁!
멈춰! 박근혜! 가자! 총파업 승리로 만들겠습니다.
반드시 총파업 투쟁 성사시키고 서민의 노동자들의 희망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투쟁!
반드시 이기는 싸움으로 준비하고 또 준비해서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박근혜 정권에 맞서는 총파업 투쟁에 힘차게 달려갑시다. 투쟁!
박근혜는 안 된다. 모든 조합원 동지들 합심 협력 총투쟁합시다. 투쟁!
2015년 금속노조 투쟁방침권이
지금 민주노총 소속 산별 조직들이 속속 총파업을 결의하고 총파업 선포식을 하고 총파업 승리 실천단을 꾸려 총파업을 위한 조직적 준비를 해나가고 있다. 4.24 총파업은 반드시 한다.
총파업 참가 투표 기간이 31일까지 예정됩니다.
3월 21일부터 총파업 승리 전 조합원 총투표 압도적 가결로 총파업을 성사시키자. 현장이 움직이고 있다. 실제 나서고 있다.
지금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과를 예측하기보다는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가 파업을 조직함에 있어서 그거를 먼저 생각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과거에 예전처럼 뭐 이렇게 변죽만 울리는 그런 총파업이 아닌 실질적으로 정권에게 타격을 줄 수 있는 그런 총파업을 조직해서 진짜 노동자, 서민들을 좀 살리는 그러한, 그래서 희망을 만들어주는 민주노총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올해 총파업 투쟁은 반드시 승리할 거라고 저는 자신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 총단결로 총파업 투쟁 승리하자. 투쟁!
지금 대한민국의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총파업을 지지하고 있다.
투쟁!
두려움 없이 싸우면 반드시 4.24 총파업은 승리할 것이다.
우리는 5월, 6월 그리고 11월까지 파상 파업들을 전개해 나갈 것입니다.
87년 노동자 대투쟁이 그랬고 96에서 97년 노동자 대투쟁이 그랬다. 반드시 승리해서 우리 노동자 서민이 살맛나는 세상을 만들어내자.
200만이 넘는 현장 노동자들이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드는데 조직팀 노동자들이 복무해야 된다.
우리 박근혜 정부 한판 붙는 싸움에서 이기는 투쟁 갔으면 좋겠습니다. 앞장서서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교수 노동자들도 민주노총의 4월 총파업 함께하겠습니다. 투쟁!
우리 학생연맹도 이번 총파업에 적극 복무하겠습니다. 투쟁! 열심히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보건의료노조도 의료민영화 저지와 노동시장 개혁 저지를 걸고 힘차게 복무하겠습니다. 투쟁!
총파업에 함께 하기로 했고 총파업 투표를 통하고 4월 24일 총파업에 돌입합니다. 투쟁!
사무금융연맹 힘있게 결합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우리 사무금융 서비스 노동조합도 적극 참여할 생각입니다. 투쟁! 15만 공공운수노조 조합원은 민주노총 총파업에 파업과 총궐기 투쟁으로 함께하겠습니다. 투쟁!
금속노조가 이 땅 노동자 민중의 생존권을 사수하기 위해 총파업으로 투쟁의 선봉에 서겠습니다. 투쟁!
민주노총의 총파업에 우리 전교조는 당당하게 연가투쟁으로 결합하겠습니다. 반드시 승리합시다. 투쟁!
우리 공무원노조에서도 민주노총 총파업에 철저히 복무하면서 노동자 서민이 인간답게 살 수 있는 세상을 향해서 열심히 투쟁해 나가겠습니다. 투쟁!
더 이상 밀릴 것도 없고 더 이상 빼앗길 것도 없는 절박함으로 선언하고 있습니다. 노동자의 힘으로 세상을 바꿔내야 될 것 같습니다. 박근혜를 멈춰서 노동자의 권리를 되찾는 투쟁, 이제 우리는 당당하게 노동자의 힘을 보여줍시다. 우리가 뭉치고 단결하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투쟁!